음. 어느 날 어떤 아저씨가 탐험을 하고 있었어요.
네, 더 보이다.
아저씨는 총 한 자루를 들고 있었어요. 공룡이 나타나면 어떡하지? 하지만 난 총이 있어. 총으로 물리칠 거야.
근데 더 한, 산에도 친구가 알고 있겠다.
어? 저기 와, 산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올라가 봐야겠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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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어? 아무것도 없잖아. 어? 저기 무슨 알 같은 게 보여. 가까이 가서 봐야겠어. 살금, 살금, 살금. 살금, 살금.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저기 높은 곳에 티라노가 있잖아.
너가 내 아이를 애 혼당하는 거야!
도망쳐야겠어. 슉! 아, 달려줘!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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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살았다. 아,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두두두두두두. 아, 살려줘! 꽥. 내 친구가 여기 어디쯤에서 신호가 끊겼어. 빨리 내 친구를 찾아봐야겠어. 어? 여기 무슨 알이 있잖아. 이번에는 커다란 바주카포를 가져왔지. 응? 이게 무슨 소리지? 어? 내 친구가 저기 떨어져 있잖아. 아! 공룡이 내 친구를 먹고 있어. 안 돼. 바주카포 발사. 붕. 아, 공룡이 내 친구를 물어갔어. 뽕뽕뽕뽕. 안 돼. 빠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 안 돼. 살려줘. 아, 꽥.
죽은 군인의 여자친구가 그 죽은 군인을 찾으러 왔어요. 여기쯤에 찰스가 떨어 실종된 곳인데 어딨지? 어, 여기 공룡알이 있어? 대체 이거 무슨 공룡알이지? 공룡알이 움직이기 시작했어. 야! 야! 어, 알이 갈라지잖아. 뭐가 나오는 거지? 뿅? 아, 아, 아기 티라노사우루스구나. 귀엽다. 그런데 그러면 여기 근처에 엄마 티라노도 있단 얘긴데? 위험한 거 아니야? 까! 빨리 여기 피해야겠어. 이건 또 무슨 소리야? 아, 공룡이다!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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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안 돼! 두두두두두. 아! 꽥. 이번엔 어떤 아저씨가 말을 타고 산으로 놀러 왔어요. 이리야. 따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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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락. 음, 여기 산엔 아무것도 없군. 너무 높은 산이야. 아, 걸어왔으면 고생할 뻔했어. 음, 여기 뭔가 알 같은 게 있잖아. 이게 뭐지? 음, 이게 무슨 소리야? 어, 무슨 소리지? 땅이 흔들리고 있어. 빨리 도망가야 될 것 같아. 이리야! 뒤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뭐가 있는 거지? 돌아볼까? 아! 공룡이잖아! 으아! 살려줘! 아, 말, 말을 놔두고 나랑 도망가야겠다. 아!
맞아.
음, 이번에는 또 다른 군인 아저씨가 왔어요. 이번에는 엄청 센 총을 가지고 왔어요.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죽었다는데?
쿵!
이건 또 무슨 소리야? 나오기만 하면 내가 이 엄청 센 총으로 쓰러뜨려 버릴 거야. 어, 땅이 흔들려. 어, 어, 왜 이렇게 땅이 흔들리는 거지? 지진인가? 지진인가? 나오기만 해봐. 내가 총으로 다 쓸어버릴 거야. 어, 다시 또 멈췄어. 어, 다시 또 땅이 흔들리잖아. 무슨 소리야 이건 또. 뭔가 쿵쿵거리는데. 침착해. 침착해야 돼. 아무것도 보이질 않아. 대체 다들 어디로 가랑 사라진 거지? 어, 이게 뭐야? 공룡 발 같은 건데? 어, 그러면 위에는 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똑바로
두두두두두두 안 돼!
어, 이거 또 해도 돼요. 또 해도.